자, 우리 신성델타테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일프로입니다. 오늘 십이월 이십사일 수요일이고요. 오늘도 신성델타테크 종목 이어서 보겠습니다. 자, 오늘 신성델타테크 이렇게 밑꼬리를 좀 길게 달아주면서 플러스 일 점 오 퍼센트로 장 마감을 했는데요. 오늘 거래량까지 같이 붙어주지 않으면서 오만 팔천구백 원에 종가 마감이 됐었죠. 네, 우리 주주님들 굉장히 좀 아쉬웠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현재 고점 대비해가지고 약 이십육 퍼센트의 조정을 좀 받고 있어서 우리 신성델타테크의 이 조정세에 있어서 좀 주주분들이 굉장히 좀 신경이 쓰이실 것 같습니다. 네, 일단 결론부터 좀 말씀을 드리자면요. 신성델타테크는 아직까지도 이 강한 세력들이 좀 잡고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추가적인 상승분을 충분히 기대해 볼 수가 있다라고 저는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제가 왜 그렇게 좀 보고 있는지 설명을 드리기 전에 우리가 신고가를 찍은 이후에 조정을 받고 좀 단기적으로 횡보하면서 어제는 윗꼬리 음봉 캔들이 나오면서 이 외인, 기관, 이 세력들의 이 수급을 계속해서 이 매도 포지션으로 가져갔던 흐름이 있었기 때문에 따라서 우리는 현 구간에서 이 세력들이 어떤 움직임을 좀 보여줄지 이 수급 흐름을 지켜보면서 이 포지션을 결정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는요, 이 앞으로 어떤 흐름을 좀 가져갈 건지 그 과정 속에서 우리가 정확히 어떠한 대응을 해야 되는지까지 좀 하나하나 자세하게 짚어드리면서 신성델타테크를 보유하고 계신 주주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대충 넘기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해서 잘 따라줬으면 좋겠고요. 네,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제 영상 댓글에 이제 신성 신고가 가자 또는 힘내자는 의미로 좀 파이팅 이런 응원의 댓글만 남겨주시면 제가 다 보고 있고 네, 저에겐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으니까요. 네, 댓글 한 번씩 작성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신성델타테크는 초전도체 이 대장주로서 확실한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우리가 최근 관련주들이 다시금 요동치는 이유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 핵심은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와 이 신성델타테크의 합작사인 이 퀀텀엔솔이 있는데요. 이 퀀텀엔솔이 이 기술 자체를 개발하면은 이 전력 모듈과 이 전장 부품 제조, 이 인프라를 갖춘 신성델타테크가 이를 실제 제품화하는 구조죠. 자, 그동안에 초전도체 연구가 실험실 수준에 머물렀다면 이제는 공정과 이 부품 생산, 그리고 실제 산업군으로 이어지는 이 value chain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 성과에 따라서 이 주가 자체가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고 현재 세력의 수급 탄탄하게 받쳐주고 있는 종목이잖아요. 자, 우리가 전체적인 차트 흐름을 좀 보게 되면요. 이때 주가가 파동을 만들면서 좀 엄청나게 많은 세력들이 들어왔었고 아직까지 이만한 거래량이 한 번도 나오지 않았다라는 건 이때 들어온 세력들이 네, 아직까지 나가지 않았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주주분들, 주식이라는 건요, 내가 파는 걸 누군가가 다시 한번 사줘야 이렇게 거래 자체가 성사가 되는 건데요. 아직까지 들어왔던 거래량이 한 번도 나가지 않았다라는 것은 이 세력들의 물량을 이 개인분들이 받아줘야 이 매도할 수가 있다라는 그런 얘기죠. 이 세력들이 개미들한테 이 물량 자체를 넘기기 전까지는 이 신성델타테크의 주가는요, 좀 구조적인 측면에서 좀 상방으로 열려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지금처럼 이렇게 조정 구간에 나와준다고 하더라도요, 이 상승부터는 무조건적으로 나와줄 수밖에 없고, 이 신성델타테크의 중장기적인 측면에서도 네, 수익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우리 주주분들이 주의를 무조건적으로 좀 하셔야 되는 것들이 있죠. 주식에서는 무한정 상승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항상 단기 저점과 이 단기 고점을 좀 형성을 하면서 올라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시장에서는요, 사실 백 퍼센트라는 건 없기 때문인데, 우리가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갔을 때 좀 일보적으로 비중을 좀 덜어내면서 이때 좀 차익 실현을 좀 하시고, 다시 한번 주가가 누르게 됐을 때 내가 추가 매수를 통해서 이 평단가를 낮추고 다시금 비중을 실어 가실지, 이런 명확한 기준점을 좀 잡고서 이 대응을 하셔야 항상 꾸준하고 좀 안정적으로 수익을 좀 가지고 갈 수 있을 텐데요. 네, 우리가 최근에 고점 대비 주가가 이십팔 퍼센트 정도 밀렸잖아요. 네, 우리가 이평선을 좀 보시면요, 네, 이탈했었던 육십일 선까지 다시 한번 안착을 하고 있는 걸로 봐서 네, 좀 상당히 괜찮은 흐름이라고 보여지지만, 이렇게 세력들이 꽉 잡고 있는 이런 종목인 만큼 네, 우리가 전저점인 이 지지라인 이 오만 이천 원을 이탈할 시에는 이 주주분들께서도 이 손절 구간과 다시 한번 재진입 구간까지 한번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전일 대비해서 이 플러스 일 점 오 퍼센트로 큰 변동성이 없이 마감이 좀 됐지만, 현 구간에서 주주분들이 이 추가 매수를 하시는 건 사실상 추천드리진 않고요. 네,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이 아니고 좀 변동성을 굉장히 심한 그런 종목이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변동성이 심한 만큼 우리는 좀 명확하게 기준점을 잡고 이 대응을 해 나가야 된다. 네, 현재 지금 수익을 좀 보고 있다고 하시는 분들도 막연하게 그냥 홀딩을 해놓고 기다릴 게 아니라요. 이 변동성이 굉장히 큰 종목인 만큼 좀 적절하게 이 비중 조절을 좀 하시면서 이 대응을 하셔야 네, 우리가 수익을 가지고 갈 수 있을 텐데요. 자, 우리가 어느 구간에서 좀 몇 퍼센트의 비중을 좀 조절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한번 띄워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이공육팔 사사칠일 번 제 개인 번호인데요. 제 개인 번호에다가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이 신성델타테크에 신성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세요. 네, 신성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어느 구간에서 몇 퍼센트로 이 매도하세요라고 이 원단위 타점 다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저랑 같이 한번 대응을 한번 해보실 주주분들 계신다면은 제 개인 번호로 신성이라고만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좀 빠르게 답장을 해드릴 거고요. 우리가 지금 이쪽 구간에서 좀 매물대가 많이 물려 있는데 현재 좀 본전까지 왔다라거나 아니면 윗구간에 좀 추격 매수하셔가지고 네, 손실을 좀 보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네, 우리가 지금 굉장히 좀 중요한 구간에 와 있잖아요. 우리가 주가가 눌릴 때 다시 한번 기회의 구간으로 잡아서 이 평단가 세팅을 다시 한번 하셔야 이 심한 변동성 안에서 흔들리지 않고 좀 버틸 수가 있을 텐데요. 네, 현재 지금 손실을 좀 보고 있다라거나 좀 본전 근처에 와 계신 주주분들도 네, 제 개인 번호로 이 신성이라고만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이 평단가나 보유 비중이나 다 체크해드리면서 네, 얼마 원에 몇 퍼센트로 추가 매수 이렇게 다 원 단위의 타점을 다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도움이 좀 필요하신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네, 언제든지 제 개인 번호로 신성이라고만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실제로 체결 분석을 보시면요. 이 매수 비율이 사십사 퍼센트밖에 안 되죠. 이 말은 즉 이제 매도 비율이 오십육 퍼센트인데요. 네, 사실상 이 정도의 매수세면은 주가가 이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빠지는 게 일반적인데 네, 실제 주가는 플러스 영 점 오 퍼센트이잖아요. 네, 그 말은 즉 이 매도세가 더 강하게 나오고 있지만 지금 매수를 하는 사람들이 이 비싼 가격에 사고 있고 네, 더 비싼 가격에 살 것이라서 그만큼 지금 가격에서 이 주가 방어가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네, 왜냐면 우리가 이제 일주일 넘게 동안 네, 계속해서 조정을 받고 있다 보니까 다들 쳐다만 봤던 거죠. 왜 그렇죠? 이 지지라인이 확인이 되고 가격도 싸지면 그때 사야겠다. 이 매수 타점을 잡고 있다가 네, 실제로 이렇게 지지라인이 확인이 되고 가격도 싸지니까 이제 매수에 들어오고 있는 거라서 당장 이제 우리가 내일 연휴 끝나고 내일 모레부터는 반등하는 흐름으로 갈 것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우리가 주가가 한 번 더 올라갔을 때 우리는 세력들과 함께 이 차익 실현 보는 리스크를 줄이는 네, 이 매도 타점까지 가져가셔야겠죠. 네, 매도 타점까지 다 드릴 거고요. 다만 장중에 제가 실시간적으로 이 알림 문자로 드리는 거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 핸드폰 문자만 잘 확인해 주시면 되시고요. 제가 이렇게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만큼 주주분들께서도 네, 저한테 해주셔야 할 게 있죠. 네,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네, 저한테 연락 주신 분들만큼이라도 제가 한 분 한 분 다 비중 맞춰서 끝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우리 여러분들 즐거운 연휴 보내시면서 우리가 내일 모레 금요일날 열리는 장 잘 대응 잘하셔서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지금 시장 상황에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게 바로 지수 흐름인데요. 일단 코스피 지수가 단기간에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갈 수 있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사실 단기 상승폭이 커졌다라는 건 그만큼 되돌림 리스크까지 커졌다라는 뜻인데요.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 현재 현물 주식을 들고 있으시죠? 현물 주식만 들고 있으시면 조정 구간에서 큰 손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자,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선물 거래, 즉 지수 거래입니다.
보통 현물 거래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오를 때만 이 수익을 내곤 하지만 이 선물 거래는 좀 다른데요. 네, 지수 거래는 시장의 전체 흐름을 따라가기 때문에 네, 개별 종목처럼 이런 특정 악재나 호재에 휘둘릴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네, 그리고 장세가 흔들릴수록 오히려 지수거래가 갖고 있는 장점이 더 뚜렷하게 드러나죠. 네, 예를 들어서 코스피, 코스닥 같은 지수는 개별 종목하고 다르게 이 상장 기업 전체를 반영하기 때문에 특정 기업의 악재가 나오더라도 지수 자체가 급격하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장세가 좋지 않고 흔들릴 때일수록 종목보다 이 지수 거래가 훨씬 유리하다 이거죠. 이 지수가 빠져도 오히려 우리가 숏 포지션만 잡는다라고 한다면, 네, 다시 말해서 지금처럼 이렇게 위험한 구간을 앞두고 있을 때는 롱이 뭐예요, 주주분들? 상승이죠. 숏, 하락을 좀 적절하게 활용한다라고 하면은 주식 손실을 방어하면서도 우리가 추가적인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그런 유일한 무기가 되는 거죠. 네, 그리고 특히나 이번처럼 코스피 지수가 단순히 고점 근처까지 끌어올려진 지금과 이 같은 시기에는 단순히 주식만 들고 가는 것보다 이 지수 거래를 병행하는 게 훨씬 더 현명적인 전략일 수가 있습니다. 네, 우리가 현물만으로는 절대 만들 수 없는 위험관리 그리고 수익 극대화를 동시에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둘 다 병행하는 전략으로 대응하시는 게 베스트고요. 네, 실제로 이전 기사에서도 이런 흐름이 확인됐습니다. 삼성전자 팔만 원 돌파하자 관련 콜옵션은 이십육 배 급등했다. 우리가 이 기사만 보더라도 확실하게 알 수 있고, 이게 의미하는 건 단순하죠. 단기간에 지수가 급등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현물만 들고 투자하시는 우리 개인분들은 불안한 반면에 이 지수나 상품을 활용하는 투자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이런 리스크를 기회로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인 거죠. 네, 여러분들 주식이 재테크잖아요. 근데 재테크를 하는 이유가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건데, 이 돈을 버는 재테크 방식에는 종목을 사는 것 이외에도 지수거래 방식만 알면은 좀 활용하기 쉬운 증시 상황에서는 이걸로 훨씬 더 수익을 보기가 쉽다 이거죠. 자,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영상에서 너무 길어져서 다 설명드릴 수 없지만 이 지수거래에 대해서 더욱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제 위에 상단에 개인번호 띄워드렸습니다. 공일공 이공육팔 사사칠일 번 이 번호로 지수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실제로 어떻게 위험을 방어하고 우리 여러분들의 수익을 볼 수 있는지 제가 구체적인 방법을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네, 앞서 말했다시피 대가성 바라는 거 없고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만큼 우리 여러분들도 저에게 힘이 될 수 있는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오늘 소액으로도 자금 늘릴 수 있는 선물 하나 준비해 왔는데요. 이게 어떤 거냐면요. 백만 원으로 육 개월 만에 육천사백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인데요.
금전적 요구하는 리딩방이 아닌 제가 직접 운영하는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으로 매일 장 시작 전 당일 주도주 단타 종목 두 개에서 세 개 추천해드리고 있고, 하루에 최소 오 퍼센트 이상 매일 수익 가능하시고 월 수익률도 최소 백 퍼센트 이상 가능하십니다. 우리 주주분들이 부담되지 않는 투자금 백만 원으로 시작하셔도 충분합니다. 매달 최소 백 퍼센트씩 복리로 수익금을 계좌로 불려간다면 육 개월 후에는 육천사백만 원 출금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육 개월 차부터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매달 수익금 육천사백만 원씩 출금하셔서 생활비나 비상금, 저축이나 다양하게 원하는 곳에 자유롭게 활용하실 수 있고요. 육 개월 이후마다 출금하신 육천사백만 원으로 제가 알려드린 종목으로 매매를 하시면서 더욱더 수익을 챙기시고 진짜 경제적인 자유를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우리 주주분들은 주식을 시작하신 이유가 뭐예요? 월급만으로 부족하니까 만족이 안 되시고 근로소득 외에 진짜 수익을 보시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단순히 종목만 공유해드리는 게 아닌 확실한 종목이 나왔을 때 그 기다리는 기준과 이유, 이런 확실한 종목의 신호를 읽는 방법, 타점 잡는 방법까지 제가 타이밍까지 같이 알려드리면서 공부하시는 방법도 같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단타의 핵심이자 출발점이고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공육팔 사사칠일 번, 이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구독자방 들어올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보통 개인으로 투자하시는 많은 분들이 잘못된 매매 또는 고점에서 물려서 손해를 많이 보고 있다고 해요. 보통 한 종목에 오랫동안 물리고 계시면 기회비용도 잃을 뿐더러 네, 차익 실현이 불가능해요. 남들은 다 수익 가져가고 있는데 나는 매일같이 물린 구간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분들, 제가 종목 하나하나 다 케어해 드릴 겁니다. 네, 저도 주식시장에서 오래 있으면서 우리 간절한 주주분들의 이런 고충을 제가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 프로젝트를 아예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운영 중인 소통방에서는 이 라이브 방송을 통한 실전 매매를 우리 주주님들이 쉽게 같이 하실 수 있고, 만약 라이브 방송이 시간적 여유가 안 되신다라고 하면 제가 직접 문자로 당일 종목 매수 매도 타점을 문자로도 직접 보내드립니다. 네, 소통방에 오셔서 제가 올려드리는 타점만 보셔도 신뢰가 생기실 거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그렇게 육 개월 정도 저와 함께 하시다 보면 저 없이도 혼자서 매매를 하실 수 있는 그런 실력까지 쌓으시게 될 거고요. 제 방송 보시는 우리 구독자 주주분들은 제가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이 기회 꼭 잡으셔가지고 수익 보실 수 있는 이 기회를 한 분도 빠짐없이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 도움이 필요하신 주주분들은 공일공 이공육팔 사사칠일 번, 네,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